숲속 작은 마을에 아기곰이 살아. 엄마곰, 아빠곰 이렇게 살아. 몇 밤만 자면 토실토실 귀여운 아기곰의 생일이야. 아기곰은 한밤 두밤 생일을 기다려.
내 생일에 꼭 와.
아기곰이 친구들에게 말해. 고슴도치, 기린, 코끼리, 토끼한테 말해. 엄마곰, 아빠곰도 아기곰의 생일을 기다려.
곧,
곧 우리 아기의 생일이에요. 축하해 주세요. 엄마곰과 아빠곰이 해님에게 말해. 달님에게 말해. 별님에게 말해.
세 밤 남았네. 생일이 빨리 왔으면 좋겠어.
아기곰은 생일에 어떤 옷을 입을까 생각해. 무슨 놀이를 하며 놀까 생각해.
아기곰아, 선물은 뭐가 좋아?
다 좋아.
그럼 곰인형을 만들어 올게.
아기곰아, 선물은 뭐가 좋아?
다 좋아.
그럼 나뭇잎 모자를 만들어 올게.
아기곰아, 선물은 뭐가 좋아?
다 좋아.
그럼 예쁜 꽃바구니를 만들어 올게.
아기곰아, 선물은 뭐가 좋아?
다 좋아.
아, 뭐가 좋을까? 좋아. 생일초를 만들어 올게. 아기곰은 촛불을 정말 좋아해. 촛불을 보면 어디서든지 생일 축하 노래를 불러. 기다리고 기다린 아기곰의 생일이야. 아기곰은 일찍 깼지. 엄마곰, 아빠곰도 일찍 깼어. 햇님도 벙글벙글 웃는 얼굴로 일찍 떠올랐어. 고슴도치 기린 코끼리가 아기곰의 선물을 가지고 왔지. 이제 토끼만 오면 돼.
어째서 토끼가 늦는 거지?
곧 올 거야. 조금만 더 기다리자.
케이크에 촛불을 켜고 생일 축하 노래를 불러야 하는데.
아기곰의 얼굴이 시무룩해. 그러는 동안 해가 꼴딱 넘어갔어.
와, 토끼다! 어서 와. 왜 이리 늦었니? 우와, 정말 예쁘다.
아기곰아, 미안해. 너처럼 귀엽게 만들려다 늦었어. 생일잔치가 시작되었어. 케이크 위에 촛불이 꽃처럼 피어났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아기곰 생일 축하합니다. 아기곰과 고슴도치, 기린, 코끼리, 토끼는 다 함께 후 하고 촛불을 꺼. 촛불을 끄자 깜깜해. 아주 깜깜해. 저기 하늘을 좀 보렴. 촛불이 다 저리 올라간 것 같아. 달님도 별님도 아기곰의 생일을 축하해. 온 세상을 환히 비추는 달님만큼, 반짝반짝 빛나는 수많은 별님만큼 너를 아주 많이 사랑해.